여수 이제 끝났네. 다시 만나요 되네.
안녕.
내 생각에 새우 먹으려고 편육 먹는 거 같아.
아니야, 편육을 좋아하더라고. 이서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왜? 너무 싫어.
<laughs>
너무 싫어. 엄마, 싫어. 너무 싫어. 엄마, 아, 이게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아주머니? 아주머니?
아주머니 코 가려요.
아주머니.
표정 봐. 여기 어디야?
왜 다
배 타는 거 아니야. 이제 여긴 전주.
쭉 먹어봐, 쭉.
면치기 해야지, 쪽. 제꾸제꾸.
또 언니한테 또.
제꾸제꾸. 제꾸 못 내는 거 봐요, 아빠.
아프네.
아빠 제꾸제꾸 못 낸 거 좀 보세요.
밤에 자는데도 선글라스 그렇게 멋을 내야 돼? 헤어밴드도 할 줄 아는데 쟤? 선글라스?
머리에다도 올릴 수 있어요? 선글라스를?
아까 딱 하더니 머리다가 싹 멋있게 싹 올리던데?
제꾸제꾸 별걸 다 해요.
엄마 이거는 뭐지?
게 사과 주스. 이거 먹어봐.
야, 가가.
알았어, 알았어. 물 따르래. 라면 먹어봐, 빨리 라면. 라면 먹어봐, 맛있게. 국물 먹어?
블랙빵 먹지 않을래요, 아버님?
우리 착각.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됐습니다.
하나, 둘, 셋.
네, 됐습니다.
또 이석 하나, 둘, 셋 해줘야지.
됐습니다.
하나.
네.
돼지 같아.
됐어요.
하나, 둘, 셋
너무 너무 귀엽다.
이서
사진도 그만 찍어요.
사진 좀 그만 찍으래.
사진도 그만 찍어요. 사진도 그만. 사진도 너무.
여기 어린이 여기 포즈 취해주세요. 포즈. 카카오 친구들이랑.
와.
사진도 그만 찍으세요.
가요? 걸읍시다.
5분이 벌써 지났어요?
아, 이미 줬네. 맛있어? 맛있나봐.
마스크 벗으셨어요?
맛있나, 맛있어 먹었어.
엄마 이거 어떻게 잘라?
맛있나봐.
야, 엄마가.
맛있어? 맛있어?
소주밖에 못 먹었어. 엄마 나
맛있습니까? 맛있어? 이서 맛있어?
내 오빠도 아니고 자 그냥.
와.
마시멜로 녹여서 거기다 넣는 거야?
맛있어? 있어 줘봐.
같은 거는 달라면 안 돼?
있어 줘.
떨어질까 봐. 컵 하나만 달라면 안 돼.
떨어질 것 같아? 에이, 안 떨어지겠지.
맛있어? 애기 거야?
맛있어?
나도.
너도?
사진을 그만 찍어요. 이따가 사진을 그만 찍으라고 했어.
네, 안녕.